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리스탈 아일 맵에서 펼쳐지는 프라이멀 피어 모드 여행을 시작할게요. 북서쪽에서 시작을 했더니 레드우드 숲이네요. 따로 해변가가 보이지 않으니 일단 숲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숲속은 위험한 생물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주의를 기울이며 들어가야 해요. 시작부터 갈림길이에요. 어느 쪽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미래가 달라질 수 있으니 신중히 선택해야 해요.
안녕.
물론 선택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역시나 숲은 위험했어요. 이번엔 서쪽 지역으로 가봐요. 이번엔 평원이네요. 보통 평원은 위험 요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번엔 제대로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깨어나자마자 귀여운 벌브독이 맞이해줘요.
안녕하세요.
알파 벌브독인 점이 쎄하지만 선공하지 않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저 멀리 커다랗고 파란 렉스가 있네요. 왠지 위험해 보이지만 그냥 지나칠 순 없죠. 덩치가 일반 렉스보다 훨씬 큰 녀석이었어요. 이건 뭐죠? 말도 안 되는 공격을 하는 녀석이네요. 보나마나 저는 또 죽을 것 같아요. 이 녀석은 셀레스티얼 렉스라는 녀석이었네요. 평원도 제가 살기에는 부적절해 보여요. 이번엔 중앙 지역으로 왔어요. 여기는 고지대라 위험 생물은 없을 것 같아요. 아하, 하늘에서 떨어지는 티타노사우루스를 볼 수 있는 멋진 곳이었네요. 저건 뭐죠? 스테고의 몸이 이상해요. 유난히 초록색 몸을 가진 이 녀석은 녹시우스 스테고사우루스였네요. 이름처럼 굉장히 유해할 것 같으니 빨리 자리를 피하도록 해요. 저쪽에 호수가 있어요. 저곳에 집을 지으면 좋을 것 같으니 좀 더 가까이 가서 살펴보도록 해요. 호수 가까이 왔더니 울트라 대방 큰 리퍼가 있네요. 아무래도 여기에서 사는 건 무리겠죠? 이번엔 조금 더 동쪽으로 와봤어요. 단풍나무가 빽빽히 있어서 분위기가 굉장히 좋네요. 이 분위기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지만 또 눈치 없는 녀석들이 튀어나오겠죠? 벨로나사우루스와 매미나방이에요. 오랜만에 보는 역시나 눈치 없는
안녕.
안녕.
녀석들이 튀어나왔어요. 초반 깡패 랩터답게 무자비하네요. 고민도 없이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해요. 이번엔 남서쪽 지역인데 하늘 색깔은 이상하지만 분위기는 굉장히 평화로워 보여요. 이번엔 꼭 집을 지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브론토사우루스도 있는 걸 보니 평화로운 지역임이 분명해요.
나 브론토 아닌데.
아, 미안.
이런, 브론토사우루스가 아니라 브라키오사우루스였어요. 다행히 브라키오도 브론토처럼 순동이 같아요. 보라색 녀석은 페이블 브라키오였네요. 하얀 녀석은 어떤 브라키오일까요?
아, 알파 브라키오였네요.
너 이 녀석 굉장히 친절하구나.
이번엔 남동쪽으로 왔어요.
안녕, 녹시우스 오비스구나.
무섭게 생겼지만 순둥순둥한 녹시우스 친구들이에요. 커다란 초록색 시조새가 날고 있네요. 쟤도 녹시우스 시조새일까요? 저건 설마 바실리스크인가요? 이런. 바실리스크가 맞군요. 들켜버린 이상 도망치는 건 무리겠죠?
안녕.
역시 무리였네요. 이번엔 북쪽이에요. 이제 확실히 눈이 보이기 시작하는군요. 저 친구는 녹시우스 칼코테리움 같아 보이네요. 옆에는 늑대무리도 있으니 저긴 가면 안 되겠어요. 어머나, 이번엔 파란색 시조새예요. 몸 주위에 냉기를 내뿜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냉기 속성 시조새인 걸까요? 그럼 아까 초록색 시조새는 독속성 시조새겠네요. 여기에도 메가피테쿠스가 있었네요. 역시나 만만치 않은 모드예요. 아니, 저건 뭐죠? 저런 식으로 불을 내뿜는 공룡은 본 적이 없는데요. 얼핏 보기엔 다에오돈 같아 보이는데 온몸이 불타고 있네요. 저건 또 어떤 녀석인 걸까요? 역시 불타는 다에오돈이 맞았어요. 그럼 어그로가 끌렸으니 이제 전 죽어야겠죠? 리스폰 지역은 한 번씩 다 돌아봤으니까 이제는 진지하게 집터를 찾아보아야겠어요. 여러분 이것 좀 보세요. 짱 큰 불페더라이트예요.
저기 너무 맘에 들어서 그러는데 전화번호 좀 줄 수 있으세요?
저 남친 있어요.
죄송합니다.
오늘도 일가임을 누적하네요.
파이어 페더라이트.
우물이 있었던 평원 지역으로 다시 왔는데 누군가가 우물을 지키고 있어요. 어머나, 우물을 지키고 있던 건 울트라 대방 큰 리퍼였네요. 이런, 절 눈치채 버렸네요. 화가 난 울트라 대방 큰 리퍼가 대방 큰 리퍼를 불러냈어요.
앙 졸려.
울트라 대방 큰 리퍼의 정체는 알파 리퍼 퀸이었군요. 다시 레드우드 숲으로 왔어요. 아니, 저건 또 뭐죠? 시조새, 페더라이트에 이어 이번엔 미크로랍토르네요. 아, 덩치가 크니까 메가랍토르라고 불러야 되나? 하하, 는 진짜 메가랍토르였네요.
메가랍토르야 미안해.
넌 내게 모욕감을 주었어.
드립 칠 땐 항상 조심해야겠어요.
여기로 올라갈 수 있나? 응? 저건 뭐지?
위험을 감지하고 뒷걸음질 쳐보지만 이미 늦었어요.
도망가야 해.
불타는 공룡의 정체는 데모닉 롤렛이었군요. 아무래도 시작은 물이 있는 곳이 좋겠죠? 남서쪽으로 와서 안전한 곳을 찾아보도록 해요. 저 앞에 와이번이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곳에 웬 와이번이죠? 색깔도 하얀 것이 굉장히 예쁘네요. 운 좋게 와이번 알이라도 하나 훔쳐서 팔자 좀 빌 수 있을까요? 파란색 와이번이 한 마리 더 나타났어요. 이렇게 가까이 왔는데 공격을 안 하는 거 보면 선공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머리에 크리스탈이 박혀있는 게 기존 와이번하고는 다른 생김새네요. 아, 얘는 크리스탈 아일 토착 생물인 크리스탈 와이번인가 보네요. 65레벨이 되면 평화 taming을 할 수 있다니 빨리 레벨업을 해야겠어요.
레벨 좀 더 올리고 와라, 애송이.
아, 드디어 도도가 보여요. 가장 기본 공룡인 도도 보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근데 덩치가 좀 크긴 하네요. 다짜고짜 공격을 하다니 도도 너 그렇게 안 봤는데 실망이다. 이건 또 무슨 도도야? toxic 좀비 도도였네요. 이번엔 좀 높은 곳으로 와봤어요. 위험한 생물은 없어 보이는데 물을 눈앞에 두고도 먹지 못하네요.
엄마, 깜짝이야.
처음 보는 공룡이 절 납치했어요.
뭐야, 뉴비잖아? 뉴비는 봐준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트로페오그나투스네요. 아마 체인볼라로 묶은 다음에 평화 taming을 하는 것 같아요. 빨리 성장해서 얘도 taming하러 와야겠어요. 정말 안전해 보이는 저 섬은 브라키오가 이미 선점해버렸네요. 한번 구경이나 가볼까요? 아, 메갈로돈이에요. 이런, 들켜버렸어요.
로도나, 안녕? 친하게 지내지 않을래?
그럴까? 응, 거짓말이야.
역시 눈이 빨간 메갈로돈은 믿는 게 아니었어요. 이번엔 에이펙스 메갈로돈이라니 도대체 얼마나 많은 종이 있는 거죠? 이제 그만 돌아다니고 싶어요. 빨리 적당한 곳을 찾아서 정착했으면 좋겠어요. 어라, 왠지 이번엔 느낌이 좋아요. 삼면이 물로 둘러싸여 있고 위험한 공룡도 보이지 않아요. 자원은 넉넉해 보이지 않지만 일단 초반 생활을 하기엔 충분해 보여요. 이제 더 돌아다니기엔 많이 지쳤으니 그냥 여기에 자리 잡기로 해요. 돌도 열심히 주워줘요.
응? 저건 뭐죠? 건너편에 demonic으로 추정되는 무언가가 뛰어다니고 있어요. 굉장히 빠르고 점프도 잘하는 것 같아요. 쟤는 아마 demonic 캥거루즈겠죠? 어쨌든 무조건 위험해 보이는 녀석인데 이쪽으로 건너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근데 여기엔 나무랑 짚은 좀 있는데 섬유를 캘 만한 풀이 없네요. 혹시 저 수생식물을 캐면 섬유가 나올까요? 제발 캘 수 있는 풀이었으면 좋겠네요. 와우, 정말 캘 수 있는 식물이었네요. 섬유는 걱정할 필요 없겠어요. 그럼 이제 땅을 고르게 하고 집 지을 준비를 하도록 해요. 제발 아무 탈 없이 집이 지어졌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집 짓기부터 시작하도록 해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